<clears throat> 일단은 지금 지수 자체가 어, 오늘 이천오백 선이 깨졌죠. 굉장히 어, 안 좋은 상황입니다. 십사 일자 기준으로 해서 십오 일자에 에프오엠씨가 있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어, 자이언트 스텝, 말 그대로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인상을 한다. 어, 이러면 정말 안 좋은 악재죠. 진짜 어때, 그 구십사 년도 이후에 거의 최초예요. 구십사 년도 이후에 최초인데, 어, 만약에 빅 스텝으로는 일단 거의 확정적인 것 같아요. 이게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빅 스텝이 이건 확정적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진짜 자이언트 스텝이 나온다 이래버리면 정말 엄청난 악재고, 여기에서 지금 가장 조금 많이 나오는 게 최근에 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죠. 씨피아이가 팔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팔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이거는 팔십일 년도 이후에 최초예요. 그러니까 사실 팔십일 년도, 구십사 년도가 이런 게 좀 상상이 안 가잖아요. 지금으로서 삼십 년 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년 그 전에 해서 지금이 최초인 거예요. 거의, 거의 그때 이후로 지금이 최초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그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런 악재가 나온 적이 없다 이거예요. 인플레이션을 이런 쪽으로 막겠다 이거죠. 근데 조금 긍정적인 사실은 딱 하나 있어요. 긍정적인 사실은 뭐냐면 외국인 비율인데, 어, 원래 주식마다 외국인 비율이 있어요. 근데 보통 삼십오 퍼센트대에서 많이 맴돌거든요. 근데 이게 삼십 퍼센트대까지 지금 떨어지면서, 그냥 제 생각이에요. 이건 제 생각인데 아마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건데, 여기에서 더 이상 물량을 빼기는 힘들 거예요. 빼기는 힘들고, 어, 수급을 집어넣지만 않을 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삼십 퍼센트대 이하까지 떨어지면 사실 이 주식시장은 음, 이 원하는 세상으로 안 돌아갈 거예요. 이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원하는 세상으로 안 돌아갈, 안 돌아갈 확률이 높으니까, 어쨌든 제 생각에는 이 아랫대로 빼기는 그렇게 쉽지 않아요. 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은 못 하겠지만 이런 부분에서 그렇게 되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원래 이천오백오십 선이 피비알이 일 배 수준입니다. 근데 오늘 이천오백 선이 깨지면서 어떤 식으로 됐죠? 다시 이천오백 선을 복귀를 하긴 한, 했나? 했나요? 네, 기억이 안 나는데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직 회복은 못했네요. 어, 복귀는 못하고 현재 그 오차범위 안에서 있는 상태인데, 어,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솔직하게 페루, 칠레, 남아공 이쪽 있죠. 이쪽이 지금, 어, 피이알이 지금 피비알이, 어, 피비알과 피이알이, 피비알이 한 일 점 일 배 정도 될 거고, 이게 한 십일 배, 십이 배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얼마 정도 되느냐? 우리나라가 구 점 구 배에 딱 일 배예요. 일 배 수준이에요. 제가 아까 말했죠. 일 배 수준이 이천오백오십 선이라고. 근데 이 페루, 칠레, 남아공보다 우리가 저평가라는 뜻이에요. 지금 그 나스닥이 몇 배냐면, 나스닥이 지금 원래 네 배였는데 조금 내려오긴 내려왔을 거예요. 내려오긴 했는데 모든 주식들이, 이 한국의 모든 주식들이 지금 다 저평가라고 보미-, 보시면 돼요. 보통 일 배에서 십 배 정도, 이 정도. 그러니까 피비알 같은 경우는 일 배, 피이알 같은 경우는 퍼는 한 십 배 정도 이렇게 되면 다 저평가 가치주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지수로 판단을 했을 때 일 배하고 구 점 구 배라는 소리예요. 일 배하고 구 점 구 배. 말 그대로 모든 주식의 저평가예요. 이건 주식이 아니에요. 이거는 투자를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투자할 가치가 없어요. 사실. 그냥 여기에서 만약에 더 떨어진다고 하면 사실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이게 지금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왜? 이천오백오십 선이 피비알 일 배 수준인데 이것보다 떨어지는 수치가 이때까지 나오는 경우가 되게 없었어요. 무슨 뭐 진짜 경제, 경제상 진짜 엄청나게 악재 같은 그런 악재 빼고는, 경기 침체 빼고는 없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삼십 퍼센트대에서 내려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진짜 최고의 매도세예요, 지금. 제 최고의 매도세고, 여기서 더 이상 제가 봤을 땐 물량을 빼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물량을 수급을 집어넣지 않으면 않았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못 빼는 모습이거든요. 가지고 있는 물량이 없어서 그래요. 최근에 만약에 누적 물량이 일조다. 그럼 내가 팔천억을 빼든 삼천억을 빼든 뺄 수 있죠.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많이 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물량이 없거든. 그래서 그거 하나 빼고는 모든 게 악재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이거는 긍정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은 피비알이 일 배 수준으로 놓아져 있고, 사실 뭐 외국인 비율이 삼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지면서 더 이상 물량을 빼지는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점 수준을 만약에 잡는다고 하면 이건 이제 차트상으로 한번 봐볼게요.
차트상으로는 누구나 다 볼 수 있어요. 차트상은 쉬우니까. 눈으로 다 볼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그 차트상을 이제, 이제 살펴보면 고점이 이런 식으로 지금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럼 고점이 어느 식으로 내려온다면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여기로 지금 막, 맞부딪힌다는 소리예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제 생각에는 이천육백이십 선에서 이천육백삼십 선 정도 되지 않을까. 좀 넓게 잡으면 오십, 오십 선 정도예요. 그러면 저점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내려올 확률이 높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올 확률이 높으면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 이게 한마디로 지금 이 고점대로 내려오려면 사실 실질적으로는 지금이 멈춰야 될 시기예요. 멈춰야 될 시기지만 만약에 혹시나 이게 기술적 반등이 올라오더라도 올라오더라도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고 쳐볼게요. 다시 떨어질 수는 있어요. 다시 떨어질 수는 있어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면 이게 이천삼백 선까지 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거는 중기적인 입장. 단기적인 입장은 일단은 우리가 저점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단기적으로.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약에 올라왔다고 쳤을 때 이천육백이십하고 육천이백, 아, 이천육백오십 선까지 올라왔을 때 과연 종목들은 몇 프로나 올라올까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몇 프로나 올라올까요? <clears throat> 보통 어, 많이 올라오는 것도 있고 적게 올라오는 것도 있지만 보통 십 퍼센트에서 중소형주 기준입니다. 중소형주 기준. 보통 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사이 올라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맥시멈이고 보통 한 이십오 퍼센트 사이 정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본인 종목마다 있을 거예요. 본인 종목마다 있을 건데 그 부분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뭘로 확인을 해요? 뭘로 확인을? 이때까지 폭락장일 때 올라온 부분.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럼 제가 폭락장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폭락장이 어디냐? 잘 안 보이니까 좀 키워놔야겠다. 잘 보이시나요 혹시? 잘 안 보, 안 보이시지 않죠? 일단 팔월 이십일자예요. 팔월 이십일자가 이런 구월 육일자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시월 육일자. 아, 미리 정리 좀 해놓을걸. 연애 이야기하다가 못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봐봐요. 예를 들어서 팔월 이십일자부터 봐볼게요. 폭락을 합니다. 폭락을 하고 나서 구월 육일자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와요. 그러면서 우하향하로 떨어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월 육일자에 어, 수급이 들어오고 시월 이십육일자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현재까지 온 거예요. 오늘 현재까지. 그러면 사실 뭐가 중요하냐면 내 종목은 이 폭락장 때 얼마나 올라갔을까 중요해요. 얼마나 올라갔을까. 그럼 우리가 그냥 딱 하나만 봐볼게요. 하나 종목만. 너무 많이 보는 것도 힘드니까. 여기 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보면 팔월 이십일자 봐볼게요. 팔월 이십일자. 그럼 팔월달이 이때예요. 그럼 팔월 이십일자부터 한 게 이십삼일자부터 올라왔다는 소리예요. 이십삼일자부터 여기까지 등락폭이 얼마나 되냐면 십이 퍼센트예요. 그럼 십이 퍼센트 한번 올라왔네요. 십이 퍼센트. 그리고 한번 또 폭락장 때 확인을 해볼게요. 시월 육일자에 확인 한번 해봅니다. 시월 육일자에. 시월 육일자에 이쪽 부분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올랐을까? 이십육 퍼센트 올라왔네요. 이십육 퍼센트. 그죠? 그리고 이때 봐볼게요. 일월 이십칠일자. 일월 이십칠일자 때 기술적 반등으로 여기서부터 일월 이십육일부터 여기까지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왔다. 그러면 이 뜻은 뭐예요? 평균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올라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종목마다 다 가벼운 정도가 있고 무거운 정도가 있기 때문에 다 다르게 올라오겠죠. 그걸 평균으로 잡아서 해주시는 게 좋고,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뭘 확인을 해야 되냐, 장이 음, 어디를 저점으로 잡아야 하는가, 이게 지수를 지수를 어디로 저점을 잡아야 되는가, 이거부터 일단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그런, 이 사람들도 사실 누군가는 사람이겠죠. 이 사람들 기계 아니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도 본인만의 단순한 패턴이 있을 거예요. 왜 패턴이 있어요? 사람들마다 패턴이 없을 순 없어요. 거기는 안 그래도 직원도 많아요. 증권회사는 증, 그 직원들도 많아가지고 단순하게 해놓지 않으면 이게 같이 종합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얘는 따로 움직이고 얘는 다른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고 이러면 절대 따로 움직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딱 한 가지예요. 얘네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인다? 경우의 수를 한 세 가지 안짝으로 잡고 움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단순하게 안 만들어 놓으면 그 천 명, 이천 명의 직원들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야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야 일 번으로 해. 야 너, 너는 십구 번으로 해. 야 너는 삼십 번의 그 상황으로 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걸 다 모르니까. 그럼 보통 한 세 가지 안짝으로 잡고 움직일 거라고 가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럼 우리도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저렇게 저렇게 움직일 수도 있겠구나. 그걸 한 두 가지나 세 가지 정도만 잡아서 그렇게 판단을 하고 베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그 경우의 수는 우리가 이제 알아봐야죠. 그 경우의 수가 어떤 경우의 수인가. 이 팔월 이십일자에 한번 살펴, 살펴볼게요. 음봉으로 떴습니다. 최고의 그때 아마 이게 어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음, 그때 뭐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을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봐보고, 이십 일짜리 보시면 일단은 여기서 마이너스로 끝나고 제가 플러스로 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어, checking을 해볼게요. 이거 보시면 여기에서 플러스로 들어왔죠. 기관, 이거 앞쪽이, 앞쪽이 외국인이고 뒤쪽이 기관입니다. 그럼 여기서도 지금 플러스로 들어와요. 둘 중에 하나만 플러스로 들어온다고 하면 제가 checking을 해볼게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좀 뺐네요. 그리고 여기서 좀 연달아서 들어오고, 맞죠? 그럼 어쨌든 시작 단계가 기관에서 지금 플러스가 삼 일 연속 들어왔다. 보이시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시월 육일자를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시월 육일자부터 어, 하락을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상승을 하게 됐습니다. 기술적 반등으로. 그럼 이것도 살펴보면 플러스만 제가 checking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도 기관에서 먼저 이렇게 이틀 삼 일 동안 먼저 들어온다 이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가 이제 플러스로 이제 되죠. 그러면 이때부터 이렇게 시작 단계는 항상 기관이 만들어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보면 기관에서 먼저 일조 팔천억을 먼저 들어오고 그 뒤에 삼천구백억을 들어오고 사백구십칠억을 들어오면서 이천백사십사억까지 마무리 짓고 그 다음부터 뒤로 빼요. 팔천억을 빼면서 조금씩 조금씩 쭉 빼, 빼고 있죠. 어쨌든 다 처음 단계가 누가 먼저 들어온다? 기관이 먼저 들어온다. 아 그러면 아 그래도 이거 세 개만 보고 판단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아 조금 더 봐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십구 년도도 봐보고 십팔 년도도 봐보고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봐보면 되죠. 그때도 어땠는지. 그때도 폭락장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사실상. 그럼 폭락장을 하나만 그냥 컨택 해볼게요. 지금 여기 지금 폭락장이죠. 그럼 팔월 칠일부터 들어왔다. 그럼 팔월 칠일 봐볼게요. 이천십구 년도 팔월 칠일이에요. 팔월 칠일 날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팔월 칠일부터 해서 십구 년도 팔월 칠일 맞나? 잠깐만요. 다시 봐볼게요. 까먹었어 방금 이야기하다가. 뭐야? 음, 십구 년도 팔월 칠일 맞아요. 십구 년도 팔월 칠일인데 팔월 칠일자에 보시면 팔월 칠일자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기관이 먼저 들어온다 이거예요. 기관이 먼저 들어오면서 약간 수급을 주는 모습이죠. 한마디로 저점을 잡는 모습이 보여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럼 뭐다? 무조건 기관이 먼저 들어온다. 지금 같은 경우가 어떤 상황일까요? 보시면 지금 기관에서 먼저 이천억이 들어와요. 근데 사실 이천억이 한 번 들어온 거 가지고는 절대 판단하시면 안 돼요. 뭐다? 한 번 들어온 거 가지고는 절대 판단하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반드시 이틀 연속은 들어와야 돼요. <clears throat> 기관에서 먼저 수급이 들어오되 반드시 이틀 연속 이상은 들어와야 저점을 잡는다고 볼 수 있다. 항상 보시면 항상 연속 삼 일 들어왔잖아요. 연속 이 일 들어오고 그러면서 뒤따라서 들어왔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속 사 일로 들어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연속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이상은 들어와줘야 아, 이게 저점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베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이천억이 지금 미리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천억이 들어왔고, 그럼 만약에 내일 오전장이나 조금 중간장에 봤을 때 기관에서 꾸준하게 천억 이상, 이천억 이상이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베팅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저는 저점이라고 봅니다. 근데 만약에 내일 이 이천억을 그대로 내일 그대로 빼버린다. 그대로 빼버려가지고 만약에 보합 상태로 만들어버린다. 그러면 저는 베팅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내일 장에서 어, 장 중간에나 장 초반에 어, 기관이나 외국인의 수급을 판단해보라 이거죠. 그러면 두 번째로 내가 이제 저점을 잡았어요. 저점을 잡으면 그 뒤로 뭘 해야 돼요? 내 종목이 내 종목이 하락장 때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얼마나 상승을 했는지 봐야 돼요. 아까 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십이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올라왔죠. 그럼 평균 얼마 올라온 거다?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올 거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저점을 잡아놨으니 나의 종목을 이십 퍼센트 안짝으로 만들어 놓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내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만 만들어 놓으면 본전에 빠져나올 수 있을 확률이 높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장이 다 안 좋으면서 이천오백 개 종목 중에 한 이천사백 개 정도는 떨어졌다고 봐야 돼요. 백 개 빼고는. 그럼 이천사백 개가 똑같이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올 거예요. 물론 폭은 다 다르게 올라오겠죠. 종목마다 가벼운 정도, 무거운 정도가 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본인의 종목을 봤는데 이 정도가 올라온다 라고 하면 그 정도의 평단을 맞춰놓는 게 중요하겠죠. 일단 저점은 잡아놨으니까.
그리고 혹시나 내가 저점을 잡았더라도 만약에 다음날에 어느 정도 뭐 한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가 지수가 내려가요. 그런 오차범위 안에서는 너무 후회하지 마세요. 저점을 정확하게 잡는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만 있다고 하면 저도 그냥 가게 돈 다 빼가지고 다 올인 베팅 해버리죠. 저점만 제대로 잡을 수만 있다면. 오차범위 어느 정도는 본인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잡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은 내려갈 수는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항상 그렇게 안 되면 너무 후회하고, 아, 내가 그냥 오늘 할걸, 내일 할걸, 그런 부분이 감정 속에 맴돌다 보면 대처가 안 돼요. 대처가. 감정에 너무 휘둘, 휘둘려 버려가지고. 그럼 세 번째, 내가 뭘 봐야 돼요? 이제는 익절을 보거나 손절을 봐야겠죠. 만약에 본인이 예를 들어볼게요. 이엑스로 음, 예를 들어서, 어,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저렇게 티에스 인베스트먼트처럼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십 퍼센트 올라오면, 올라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손절해야죠. 십오 퍼센트는요. 근데 본인이 이걸 갖고 가려고 해요. 이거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장이, 지금은 장이 이천오백 선이에요. 근데 진짜로 만약에, 만약에 진짜로 만약에 이천삼백 선까지 지수가 떨어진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내 종목은 원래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였어도 였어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왜? 지수가 우하향으로 떨어지는데 내 종목은 우하향으로 안 떨어질까요? 똑같이 우하향으로 떨어지겠죠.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본인이 이십 퍼센트를 이제 잡아놨어요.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올 거라고 잡아놨습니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올라오면 손절 때리세요. 안 그러면 다음 연도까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다다음 연도까지 갈 수가 있고. 만약에 여기에서 V자 반등이 올라와요. V자 반등이 올라와서 이천팔백 선까지 올라와요. 지수가. 그러면 다 행복해져. 굳이 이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항상, 항상 주식은 부정론으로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항상 긍정론으로 내가 만약에 하면 사실 뭐 삼천오백 선 찍을 거야 지수가. 언젠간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가 될 거야. 언제 될 건데? 언제 될, 될 수가 없어요. 이게 진짜 언제 될지 모르니까 항상 부정론을 가지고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아예 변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이런 부분에서 손절할 수 있을 때 손절을 하세요. 이것도 사실 올라오긴 했지만 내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까지는 안 올라왔어요. 그래도 손절할 수 있을 때 확-, 확실하게 해야지. 안 그러면 다음 연도까지 가고 또 다다음 연도까지 가버릴 수가 있으니까.
또 안 그러면 또 지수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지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내 종목도 그대로 우하향한다. 지수가 우하향하니까 내 종목도 당연히 우하향하지. 내 종목은 반대로 막 우상향하거나 이럴 수는 없잖아요. 물론 내가 로또에 걸려가지고 지수는 하락하지만 나는 내 종목은 우상향할 수도 있지. 근데 그건 로또고. 맞잖아요, 사실. 내 종목도 우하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죠. 나 이거 녹화본 눌렀나? 생각해보니까. 아, 눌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어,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음, 마지막으로 어떤 게 있냐면 공부를 해놓으세요. 만약에 내가 공부를 해놓지 않으면 이렇게 손절을 보고 익절을 받더라도 그 뒤로 또 물리게 돼 있어요. 그 뒤에 또 물리게 돼 있으니까 확실하게 공부를 해놓으시고, 만약에 이게 손절을 하든 익절을 하든 언젠간 할 거 아니에요? 십 년 안에는 하시겠죠, 당연히. 당연히 오 년 안에 하실 거고 삼 년 안에 하실 건데, 언젠가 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상황이 오지 않으려면 반드시 공부를 확실하게 해놓으셔야 돼요. 왜? 이론 공부는 한 번이에요, 한 번. 나머지는 다 실무예요. 이론 공부 지금 게을리해서는 절대 안 돼요. 이론 공부 어차피 해보, 하는 거 한 번밖에 안 하는데 이걸 정말 게을리한다? 본인 발전 절대 없어요. 어떤 제가 그냥 이거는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제가 뭐 장사를 하든 간에 뭐 공부를 하든 간에 이론 공부는 어차피 한 번만 해놓으면 끝나요. 한 번만 해놓으면 끝나요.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음식, 음식 만드는 그런 비법들은, 아니 뭐 이렇게 조리 과정은 한 번만 해놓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 뒤로는 내가 장사를 어떻게 할지, 어떻게 내가 서비스를 할지, 이런 실무적인 게 중요한 거지. 그런 건 한 번만 해, 해놓으면 끝나는데 그런 걸 게을리하면 애초에 조리 과정이 잘못돼 있는데 누가 손님들이 좋아해? 맛도 없고. 확실하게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해놔야지. 그러니까 저는 확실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한 번 하는 거 확실하게, 한 번 하는 거 뭐라고요? 확실하게요. 어, 일 페이지, 일 페이지부터 천 페이지까지 있으면 항상 보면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지만 일 페이지부터 백 페이지까지는 완벽해요. 근데 항상 보면 팔백 페이지부터 천 페이지까지는 완벽하지 않아요. 왜? 항상 앞에는 돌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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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뒷부분 항상 돌려보지 않아요. 뒷부분은 그게 안 봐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반드시 일 페이지부터 백, 천 페이지까지 확실하게 해놓으시고 실무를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잘해서가 아니고 제가 뭐 그 인생 막 뭐 그렇게 잘 살아서가 아니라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런 부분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고요. 혹시 여기 그 시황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뭐 궁금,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니 진짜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어떻게 페루, 칠레, 남아공보다 우리가 저평가 가치주야? 아니 우리가 페루보다 못 살아? 아, 우리가 칠레보다 못 살아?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인간적으로 사실 우리 주식이 너무 안 좋아요. 사실 상황 자체가. 상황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가 가진 않고, 어, 아직은 한번 더 봐봐야 돼요. 내일까지는 한번 봐보고, 제가 중간마다 그 수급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럼 그걸 조금 더 관심 있게 좀 보세요. 아, 장 중간에 이렇게 들어오고 빼고 들어오고 빼고 하구나. 그런 좀 흐름적인 거를 같이 읽어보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모든 건 다 보면 다 도움이 돼요. 알아놓으면 도움이 되고, 진짜로 그런 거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 하지 않는 것들이잖아요. 반드시 반드시 누군가 하지 않는 것들을 해주는 게 우리가 좋아요. 사실 뭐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사실 이동평균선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급등주만 만져. 그러면 누구는 벌겠지만 누구는 실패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누구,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잖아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장사도 그러잖아요. 제가 <clears throat> 어디 뭐, 뭐 생생통보, 정보통? 거기서 보니까 남들이 하지 않는 걸 해야 성공을 한대요. 사실 근데 우리가 알면서도 사실 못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근데 우리 주식이라도 누군가 하지 않는 걸 해줘야 결국에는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누군가 다 하지 않는 것들이에요. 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누군가 다 할까요? 아무도 안 해요. 이런 거 귀찮아서 누가 하겠어요, 사실. 근데 어쨌든 제가 대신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되시면 들으시면 되는 거고, 만약 도움이 안 된다 이러면 그냥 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흘려 들으시면 돼요. 그래도 어쨌든 알고 나면 좋은 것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다 제, 제가 대신 하면 되니까. 어, 그렇게 되고요. 일단 시황적인 부분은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음, 폭락장일 때 대처 방법도 제가 한 거죠. 똑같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어, 지수의 어디를 저점으로 잡을지 확실하게 해놓고 종목이 하락장 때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내 종목은 얼마나 상승을 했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때는 이제 익절을 보거나 손절을 봐야겠지만 만약에 본인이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해. 경우의 수가 그렇게 돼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정도 데-, 됐을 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는 손절해야지. 그래야지 끝나는 거예요, 게임은. 그리고 어쨌든 V자 반등이 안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항상 부정론일, 부정, 부정론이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고, 그 이후에는 어쨌든 공부를 해놓고 실무적인 걸 계속 이제 앞으로는 잘해야 되니까 공부를 미리 해놓으시는 게 좋고, 어쨌든 이런 부분입니다. 뭐 여기까지 뭐 이해 안 되시는 분이나요 혹시? 대답이 없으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또 눌림 매수를 볼 건데, 우리가 눌림 매수는 해본 적이 없어요. 눌림 매수는 해본 적이 없는데, 어, 제가